試合開始。
안녕하세요. 저는 나노하고 클로즈업 애니 첫 번째 시간입니다. 요 몇 년간 영상 타입의 리뷰를 꼭 해보자는 마음은 있었고 어, 작년에 진행했던 펠레대회 프로젝트가 그 일환이었습니다. 어, 이번에 새로 시작하는 클로즈업 애니는 좀 더 개인적인 에세이 형태의 애니메이션 리뷰를 해보고자 합니다. 해당 작품의 이슈 혹은 여러분들께 소개해드릴 수 있을 만한 작품의 포인트를 중심으로 이야기를 풀어나가려고 합니다. 어, 서론이 좀 길었는데 클로즈업 애니 첫 번째 시간에서는 최근 극장판까지 개봉하면서 상당히 핫한 컨텐츠로 등극한 걸즈 앤 팬저에 대해서 이야기해보고자 합니다.
頑張ろうね。みんな。行こう。
어, 사실 이 작품은 제가 Twitter나 블로그에서 여러 번 언급을 했었습니다. 어, 그만큼 제가 인상 깊게 보았다는 반증이겠죠. 어, 이번 시간에는 작품의 외부적인 부분은 좀 접어두고 작품의 내부에서 보-, 주목할 만한 포인트인 클리셰라는 부분에 대해서 짚어보려고 합니다. 클리셰, 영어식 표현으로 하면 스테레오타입, 풀어서 설명하면 틀에 박힌 작품. 예, 그렇습니다. 이 작품의 소재는 굉장히 낡았습니다. 이 작품에 등장하는 탱크들만큼이나 낡았죠. 이 작품에 있어서 핵심이 되는 아이콘은 바로 성장입니다. 그리고 이때까지 우리가 봐왔던 성장물의 기본적인 공식을 크게 벗어나지 않습니다. 예를 들어 타이소 야구소녀, 카레이도 스타, 크게 휘두르며 같은 스포츠 계열의 작품들처럼 말이죠. 걸즈 앤 팬저도 과거 많은 작품들이 활용했던 언더독 효과를 그대로 차용해서 가져옵니다. 여기서 부가적인 설명을 잠깐 드리자면 언더독 효과란 약자가 성공하기를 바라는 심리나 그를 응원하는 현상을 말합니다. 주인공 팀은 오합지졸이고 경험이 없으며 아무도 이기기를 기대하지 않는 그런 팀입니다. 그에 반해 상대팀은 전력상 우위에 있고 경험이 풍부하며 오히려 지는 게 이상한 그런 팀이죠. 그리고 약팀을 상대로 대놓고 무시하는 악담을 늘어놓는 것도 절대 잊지 않습니다.
弱小チームだとあなたでも隊長になれるのね。
작품은 이런 보잘것없는 약팀이 강팀을 이기기 위해 고군분투하는 모습에 초점을 맞추면서 관객들이 자연스럽게 약팀의 상황에 연민을 느끼고 그들을 응원하게 만드는 데 주력합니다. 그리고 마지막에 다윗과 골리앗의 싸움에서 다윗이 이겼을 때 느끼는 그 짜릿함. 바로 이것이 성장물이 가지는 언더독 효과의 놀라움이죠. 실제로 이 작품의 감독을 맡은 미즈시마 츠토무 감독이나 각본가인 요시다 레이코는 이런 코드를 잘 다루는 정도가 아니라 둘째가라면 서러워할 수준들의 인물들입니다. 어, 미즈시마 감독은 멀리 보면 크게 휘두르며 시리즈를 비교적 성공적으로 이끌어냈었고 가까이는 이천십사 년 사 분기를 뜨겁게 달군 시로바코가 있겠군요. 요시다 각본가는 카레이도 스타, 케이온, 바쿠만 같은 성장이라는 아이콘에 자신의 필모그래피 절반 이상을 채웠다고 해도 좋을 만한 베테랑입니다. 벌써 스태프 면면이 이렇다 보니 애니 좀 보신 분들이라면 어, 걸즈 앤 팬저가 어떤 식으로 이야기가 채워졌을지는 보지 않더라도 벌써 견적이 나오시지 않을까 싶군요. 어, 다시 이야기를 돌려봅시다. 언더독 효과를 노리는 성장물들의 한 가지 강점을 뽑아보자면 아주 단순한 플롯으로도 쉽게 이야기를 진행시킬 수 있고 관람객들의 공감을 얻기도 쉬우면서 그에 수반하는 결과를 얻어내기도 쉽습니다. 어, 일종의 성장물의 왕도라고나 할까요? 다만 제가 앞서 낡았다고 표현을 한 이유는 이런 코드들이 너무 많이 쓰였던 겁니다. 이전에 너무 많은 작품들이 이런 공식들을 써왔고 우리는 이런 종류의 비슷한 작품들을 너무 많이 봐왔습니다. 설정, 인물, 관계만 봐도 앞으로의 내용과 결과를 훤히 다 볼 수 있는 작품들. 우리는 이런 것들을 클리셰라고 부릅니다. 많은 평론가들이 클리셰에 대해서 부정적으로 이야기를 하지만 클리셰 그 자체가 나쁜 것은 아닙니다. 클리셰는 일종의 공식이자 그리고 툴입니다. 어떻게 활용하느냐에 따라서 장점이 부각될 수도 단점이 장점을 상쇄시켜버리는 작품이 나올 수도 있겠죠. 하지만 대중들에게 클리셰가 부정적인 이미지로 각인되어 있는 것은 많은 작품들이 그것을 백 퍼센트 제대로 활용하지 못하기 때문입니다. 그렇다면 걸즈 앤 팬츠는 어떨까요? 이 작품이 강조하고자 한 건 단 한 가지입니다. 바로 오와라이 고교 멤버들이 폐교라는 위기에 맞서 전차도를 통해 성장하는 과정이죠. 작품은 등장인물들이 전차도 시합을 통해 외면적으로는 팀과의 단합, 내면적으로는 승리라는 결과보다는 함께 노력하는 것에 대한 중요성을 깨닫는 일련의 과정을 한치의 흐트러짐 없이 보여주고 있습니다. 하나의 중요 포인트를 선택하고 그것에 모든 노력을 집중한 거죠. 이게 말로 하면 굉장히 쉬워 보입니다만 실제로 그것을 행하는 작품들은 쉽게 찾아보기가 힘듭니다.
어, 비슷한 느낌의 작품들을 몇 개 살펴봅시다. 어, 먼저 폐교를 막기 위해 아이돌이 된다는 내용의 러브라이브. 어, 굉장히 유명한 작품이고 현재 진행형인 작품입니다. 어, 주요 소재만 다를 뿐 걸즈 앤 팬저와 매우 비슷하다고 해도 좋을 만한 설정이군요. 어, 러브라이브 역시 전체적 구성 자체는 뮤즈라는 멤버들의 성장 일대기를 그린 작품이라고 할 수 있지만 이 작품의 중심은 스토리가 아닌 바로 등장인물인 아이돌에 있습니다. 그래서 필연적으로 많은 에피소드들이 캐릭터 개개인의 귀여움이나 매력을 어필하고 또 화려한 라이브 연출 등에 많은 투자를 해야 하는 상황이 되는 거죠. 결과적으로 등장인물들의 매력에 대해서는 충분히 어필을 하지만 스토리적 측면에서 볼 때 캐릭터가 성장했다는 결말에 대한 인과관계가 약해지는 약점을 드러내게 되는 겁니다. 어, 좀 더 비슷한 소재를 다룬 스트라이크 위치즈를 살펴봅시다. 미소녀 밀리터리물의 대표격이라고 할 만한 작품이죠. 어, 탱크를 메인 테마로 사용한 걸즈 앤 팬저와 소재 측면에서는 일부 교집합이 있다고 볼 수 있습니다. 어, 스트라이크 위치즈 역시 큰 스토리적 관점에서 보면 주인공 미야후지의 성장에 많은 초점을 맞추고 있는 작품입니다. 다만 모에화에 너무 신경 쓴 나머지 불필요하다고 느껴지는 군더더기가 너무 많아 작품이 산만해 보이는 약점을 가지고 있죠. 전체적인 스토리 진행에 큰 영향이 없는 일상 에피소드나 캐릭터 어필용 서비스 연출과 스토리가 지나치게 많은 겁니다. 결국 종말에는 미야후지가 왜 저런 행동을 하는지, 어떻게 갑자기 저렇게 성장했는지 시청자 입장에서는 알 도리가 없고 왜? 라는 물음표를 던질 수밖에 없게 되는 거죠. 이처럼 상업적으로 아주 큰 성공을 거둔 작품들도 적든 많든 클리셰를 사용하지만 장르의 태생적인 한계 그리고 여러가지 이유들로 인해서 클리셰 그 자체에 백 퍼센트 집중하는 작품은 매우 적다고 볼 수 있습니다. 작품의 군더더기가 많아지거나 클리셰의 뼈대가 돼야 할 인과관계가 약해질수록 클리셰가 가진 장점을 십 분 활용하기가 힘들게 되는 거죠. 다시 돌아와서 걸즈 앤 팬저는 그런 의미에서 근래에 보기 드문 클리셰라는 툴의 장점을 최대한 끌어올린 케이스라고 볼 수 있습니다. 성장이라는 단순 명료한 메시지를 전차도라는 아주 심플하면서도 집중력 있게 풀어낸 거죠. 결과적으로 우리는 앞으로의 스토리가 어떻게 진행될지 충분히 예상을 하고 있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자연스럽게 오알아이 멤버들의 승리를 응원하고 그들의 승리가 마치 내가 승리한 것처럼 기뻐할 수 있게 되는 겁니다. 이것이 부정적인 이미지 속에 숨겨진 클리셰의 힘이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試合終了。大洗女子学園の勝利。やったー。よっしゃ、よかった。やりましたね。
어, 정리를 해보면 걸즈 앤 판처는 낡았지만 왕도적인 성장 스토리를 한치의 흐트러짐 없이 우직하게 풀어나간 작품입니다. 그리고 이 심플하고 간단한 프로세스를 지금까지 많은 작품들이 하지 못했기 때문에 더더욱 이 작품이 빛나 보이는 게 아닌가 하는 생각이 듭니다. 구관이 명관이다라는 옛말처럼 말이죠.